안녕하세요. 파산과정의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도산 판례 백선 중 개인 파산 분야 중 낭비와 면책불허가 사유에 대해서 상당히 내용이 많습니다. 구파산법과 비교하는 것도 있고, 파산의 본질, 면책의 본질과 관련해서 특전설, 갱생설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외국 사례도 많이 나옵니다. 각주에 보면. 그래서 한번 그 구파산법과 현행 현재 파산법이 그 낭비와 관련해서 어떤 법이 개정된 것도 나오고, 음, 뭐 낭비가 이제 면책불허가 사유인 건 다 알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이 법의 어떤 <clears throat> 규정, 이 변한 어떤 전체적인 측면을 아는 게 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비록 구파산법 하의 판례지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A는 주주이자 대표이사로 재직하던 회사의 운영이 어려워 운영자금 충당을 위해 대-, 은행 대출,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그 비용 등을 충당하면서 채무가 누적되었고, 회사 채무를 인수하는 조건으로 회사의 운영권을 B에게 양도하기에 이르렀으나 B가 그 채무를 변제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에 A가 개인파, 신청한 개인파산 절차에서 서울중앙지법은 A에 대하여 파산을 선고하고 동시에 파산 폐지 결정을 한 다음 파산법 삼백사십육 조 제일 호, 삼백육십칠 조 제일 호 소정의 면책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는 사실이 인정된다는 이유로 면책불허가 결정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의 불허가는 옛날 파-, 법입니다. 채무자회생법이 아니라 이거는. 이에 대하여 이제 A는 항고를 제기하였으나 서울중앙지법은 이 사건 채무자 회사의 운영과 관련된 것이라는 점을 인정할 만한 자료가 없다. 카드라든가 대출 썼는데 회사의 운영과 관련한 것이라는 점을 인정할 만한 자료가 없고, 오히려 이 사건 채무의 일부는 일곱 건의 신용카드 대금이고 일부 대출금의 과목이 가계대출, 가계 일반 대출 등인 점으로 미뤄보아 이 사건 채무의 상당 부분이 가계자금으로 소요된 것으로 보이고, A가 별다른 자산도 없고 <clears throat> 소득도 없는 상태에서 과도하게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금원을 차용하여 사용한 행위는 낭비에 해당한다 라는 이유로 항고를 기각했습니다. A가 재항고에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된 거죠. A에게 유리하게 결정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파산법이 옛날 파산법입니다. 이천십육 년, 아, 이천육 년 사월 일일 전에 시행됐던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성립해서 <clears throat> 사십육 년간, 사십이, 사십사 년간 그 시행했던 파산법을 말합니다. 파산법 삼백사십육 조 제일 호는 법원은 파산자가 삼백육십칠 조 등의 죄에 해당한다고 행위가 인정된 때에 한하여 면책불허가의 결정을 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고, 같은 법 삼백육십칠 조 일 호는 채무자가 파산 선고의 전후를 불문하고 낭비 또는 도박, 기타 사행행위를 하여 현재의 재산을 감소시키거나 과대한 채무를 부담하는 행위를 하고 그 선고가 확정된 때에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바, 여기서 면책불허가 사유 하나인 낭비라 함은 <clears throat> 당해 채무자의 사회적 지위, 직업, 영업상태, 생활수준, 수지상황, 자산상태 등에 비추어 사회통념을 벗어나는 과도한, 과다한 소비적 지출행위를 말하고, 채무자의 어떤 지출행위가 낭비에 해당한다고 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형사처벌이 될 수 있음을 감안하여 보다 신중한 판단을 요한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이제 구파산법에서는 낭비가 형사처벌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면책불허가 사유로 규정을 했었죠. 근데 지금 현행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은 낭비는 면책불허가 사유는 해당하지만 낭비 자체가, 낭비나 사행위 자체가 형사처벌까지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쭉 나옵니다. 해설. 문제의 소재. 개인 파산은 법인 파산과 달리, 개인 파산과 법인 파산의 가장 큰 차이점이 면책이 주어지냐 아닌지죠. 면책이 파산 신청인의 궁극적 목적입니다. 개인 파산은. 파산을 하려는 목적은 결국 면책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지 파산 선고만 받기, 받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파산 선고 자체는 면책 결정을 받기 위한 하나의 전제과정에 불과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개인 파산은 성격상 도산 상태를 초래한 원인에 채무자에게 낭비 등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요소가 있는 경우가 상당수일 것인데, 면책 불허가 기준을 기계적으로 적용하여 무조건 면책을 허용하거나 불허하게 되면 채권자에게 일방적으로 불이익을 강요하거나 채무자의 회생을 저해하는 부당한 결과가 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면책 불허가로서 낭비 개념을 <clears throat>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이러한 낭비 개념 해석은 면책제도의 이념 및 근거에 관한 견해의 대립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대상결정의 논거. 대상결정은 이 사건 채무의 발생일자가 음, A가 회사의 대표이사로 근무하던 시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에게 회사의 경영권 등을 양도하면서 양도대금은 A가 회사를 경영하던 중 발생한 부채를 B가 부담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한 점, 그 계약서에 첨부된 금융기관 차입 내역과 카드 결제 내역에는 회사의 금융기관 차입이 가계 일반자금 대출 등의 형태로 이루어진 내역과 A 명의의 신용카드 결제 내역이 기재된 점, A는 회사가 금융기관으로부터 <clears throat> 일반 자금을 대출받을 때 연대보증하기도 한 점 등을 근거로 이 사건 채무가 발생하게 된 것은 A의 낭비의 원인이 있다기보다는 A가 회사의 대표이사이자 주주로 회사의 운영에 관여하면서 회사 운영과 관련한 자금을 지출하게 되면서 발생할 여지가 많다라고 대법원은 본 겁니다. <clears throat> 일 심 판결은 좀 형식적으로 본 거고, 대법원은 법인을 운영하면서 가계자금의 대출의 형식으로 받았지만 거의 다 가계대출과 카드대금 상당수가 법인과 관련된 자금으로 쓰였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봐야 되는데 원심은 채증법칙을 위반했다. 그래서 파산법 소정의 면책불허가 사유에 관한 법리를 오해했다고 판단한 후 원심 결정을 이제 파기한 거죠. 그래서 검토. <clears throat> 파산법은 일정한 유형의 파산범죄를 규정한 후 이를 면책불허가 사유의 하나로 끌어다 쓰고 있었죠. 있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사기파산죄, 과태파산죄, 설명의무 위반죄, 뭐 뇌물, 그렇죠? 그 다음에 뭐 구인불응죄. 여기서 일부는 이제 파산범죄로 규정하고 동시에 면책불허가 사유로도 하고 있죠. 과태파산죄 유형 중의 하나로서 낭비 또는 도박, 기타 사행행위를 하여 현재의 재산을 감소시키거나 과대한 채무를 부담하는 행위도 이게 과거의 파산범죄였습니다. 이는 파산법 하에서 구파산법이라고 하죠. 실무상 가장 자주 문제된 유형으로서 대상 결정은 파산법 하에서의 면책불허가 사유로서의 낭비 개념을 최초로 판시하되 그 개념을 엄격히 설시함으로써 면책허가의 범위를 넓히는 정책 방향을 제시하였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 결정은 <clears throat> 현행 채무자회생법에서의 낭비 개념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도 하나의 지침을 제공하는 것이다. 한편 채무자회생법은 낭비가 불확정 개념이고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다는 비판을 받아들여 이를 그렇죠, 벌칙에서 삭제했죠. 현행법은. 다만 면책 불허가 사유로서는 별도 조문으로 존치시키되 파산법에는 없었던 과다한이라는 문구를 추가하여 불허가 요건을 더욱 엄격하게 했습니다. 대상 결정은 낭비로 인한 행위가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여 낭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고 하였으나 낭비가 형사처벌 대상에서 제외된 채무장법 하에서는 더는 그러한 근거를 용인하기, 원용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다만 낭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보다 신중하게 판단하는 점은 <clears throat> 면책제도의 이념이 채무자의 갱생, 면책, 민, 면책주의 연혁, 면책 대상으로서의 채무자상이 반드시 성실한 채무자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파산에 이른 채무자 중 보통의 채무자라는 점, 우리 경제현실, 채무자회생법에서 파산법에 없었던 과다한이란 문구를 추가하여 그 불허가 요건을 더 엄격한 점에 비추어볼 때 채무장, 채무자회생법 하에서도 유지되어야 함이 마땅하다. 낭비는 당해 채무자의 사회적 지위, 직업, 영업상태, 생활수준, 수지상황, 자산상태에 비추어 사회통념을 벗어나는 과다한 소비적 지출행위를 말하죠. 즉, 낭비는 평가 개념으로서 법관은 자신의 가치관뿐만 아니라 현대 소비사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가치관을 고려하여 낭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 한편 일본에서는 면책 불허가 사유로서의 낭비 개념에 대해 객관적 기준, 예를 들어 생계비의 삼분의 이 이상 지출에 의해 정하려는 견해도 있으나 이 견해는 사회 상황의 변화에 대응하기 어렵고 개개의 채무자의 상황을 참작하기 어려운 경직성의 난점이 있기 때문에 통설 및 판례는 낭비 개념을 획일적으로 정하지 않고 <clears throat> 파산자가 놓인 사회적, 경제적 입장 등과의 관계에서 당해 지출이 과도한지 아닌지 평가 개념의 측면에서 접근하고 있다. 불확정 개념으로서의 낭비 개념은 개정 전 민법의 한정치산제에도 찾아볼 수 있었죠. 그러나 한정치산 요건으로서의 낭비 개념에 관한 우리 판례는 별로 보이지 않고 학설상 낭비 대상인 재물의 성격, 낭비의 결과, 소비의 방법 내지 목적, 소비의 모습이 합리적인지 여부, 계속적 반복적 소비인지 여부 등이 낭비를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로서 설명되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파산법상 낭비의 개념을 판단함에 있어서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는데 불확정 개념을 판단함에 있어 법관의 주관적 가치에 좌우되지 않도록 여러 요소를 종합하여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낭비의 전형적인 예로서 흔히 수입에 비하여 지출이 과다한 경우를 들고 있는데 낭비라는 단어의 의미와 도박, 기타 사행위와 대등하게 나열된 점을 고려하면 수지 불균형만으로 낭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없고 지출의 목적이 향락적인지, 행위가 반윤리성을 띠고 있는지, 수지 불균형의 정도가 현저한지, 사회통념을 일탈한 정도가 상당히 큰지 등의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금의 사용처는 낭비를 판단할 여러 인자 중 중요한 것으로서 사용처가 분명하지 않은 지출이 낭비에 해당될 것이고 생활비 명목의 지출이라도 그 사용처가 분명하지 않고 금액이 과다할 경우에는 낭비로 판단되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출은 소비적 지출에 국한되지 않고 증여나 회수 가능성 없는 대여 등 <clears throat> 비소비적 지출도 포함된다고 봐야 되죠. 뭐 종교 시설에 기부하는 것도 포함되죠. 일본의 실무상 낭비로 인정된 자금의 사용처로는 이런 거 한번 보십시오. 음식비, 고가품, 보석장식품, 의복, 화장품, 이불이 구입, 해외여행비, 화장품, 보정속옷, 영어회화나 자기개발 세미나의 수강료, 주식거래, 투자 목적 부동산 구입, 접대비, 풍속점, 성인업소의 이용 등이다. 우리 실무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는데 백화점, 면세점에서의 고가 옷 매입, 옷과 핸드폰, 아, 게임 아이템. 저도 이 게임 아이템으로 한번 면책 불허가 사유를 발견한 적이 있는데 구글 플레이에서 게임을 한 달에 백만 원씩 결제를 해요. 한 삼십 몇 개월 동안. <clears throat> 한 삼천, 삼, 사천 쓴 거죠. 그래서 일부 한 천 몇만 원을 환가를 했는데, 어, 그런 사례 가끔 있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가상화폐 나오죠. 가상화폐를 성공했으면 상관없는데 실패했을 때 이게 문제죠. 외제 자동차의 구입. 요즘은 외제 자동차는 뭐 다 리스라서 실제로 이제 이걸 뭐 사치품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상, 상대적인 거죠. 자녀 용돈, 피부 및 체형관리, 홈쇼핑, 특급 호텔 숙박, 가요주점, 골프, 트럼프 도박, 경마, 나이트클럽, 모텔, 마사지, 다단계 및 불법 게임 등 사행성 업체 투자, 초단타 주식 매매 등을 들 수 있다. 한편 독일에서는 지출이 전체 자산 및 소득과의 관계에서 부적절하고 경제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어야 돼 본질적 한계를 초과하여서, 초과하여야 낭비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제삼자를 위하여 쓸데없어 없어 보이는 지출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경미한 정도에 불과하다면 낭비에 해당하지는 아니한다.
<clears throat> 독일 판례 중 낭비에 해당하는 것으로 본 것으로는 채무자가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태가 지속되는 가운데 채무자의 형편에 맞지 않는 생활 양식을 영위하고 있는 경우, 채무자가 자신이 지급불능 상태에 있음을 알면서 이천 유로를 도박으로 소진한 경우, 채무자가 가까운 친척에 대하여 현저한 금액을 증여한 행위로서 채무자가 그 전에 얻은 소득과 비교하여 지출을 대폭 감소시키지 않는 경우, 채무자가 실업에도 불구하고 최근의 순수익에 비해 월 지출을 늘린 경우, 채무자가 자신의 집을 제삼자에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자신의 재산에 속하는 사용 가능성을 사실상 낭비적으로 활용한 경우. 반면에 낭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한 판결로는 상속 포기는 일신전속적 권리이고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손해를 끼칠 목적으로 상속 포기한 때라도 낭비에 해당하지 않는다. 채무자가 지급불능 상태가 된 후 특정 채권자에게 변제한 경우 특별히 무가치하다고 볼 징표가 없다면 낭비가 아니라고 한 사례가 있고, 뭐 부인권 행사 대상은 되겠죠. 파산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에 채무자가 자신이 지급불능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의로 개별 채권자에게 상당한 금액을 지급하는 것은 분명히 경제적으로 불합리한 일이므로 이런 경우는 낭비에 해당하는 사례도 있다. 변제가 낭비가 되는 사례가 진짜 있네요. <clears throat> 면책 불허가 사유인 낭비는 평가 개념으로서 평가 가치관이나 이념에 따라 그 해석이 시대 상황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고 면책제도의 이념 근거를 어떻게 보는지에 따라 달라지게 합니다. 일본에서는 파산제도의 주된 목적이 채권자의 권리 실현이 있는 것을 전제로 파산 채권자 이익 실현에 성실하게 협력한 파산자에 대하여 특권을 준다. 특전을, 은전을 베푼다는 얘기죠. 면책을 부여한다는 전통적인 특전설과 면책을 파산자에게 갱생수단을 부여하기 위한 사회 정책적 입법으로 보는 현재의 통설. 지금 갱생설이 통설입니다. 이게 뭐 다 이념적 얘기죠. 옛날 얘기입니다. 이거. 참고 삼아 채무자의 성실성을 강조하는 특전설에 의하면 파산하는 채무자의 인격적, 도덕적 책임을 추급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보다 엄격하게 해석 운용될 것이고, 이에 대하여 파산 면책 절차가 파산하는 채무자를 보호하고 경제적으로 갱생시키기 위한 제도라는 측면을 강조하면 채무자의 불성실이란 형식적인 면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면에까지 판단하게 될 것이므로 면책 불허가 사유를 아주 한정적으로 해석하죠. <clears throat> 즉 재산 상황에서 통상적인 정도에 걸맞지 않게 넘어서는 지불을 동반하는 경우 형식적으로 낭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지만 낭비가 존재해도 그것이 파산하는 채무자에게 특유한 것이 아닌 이상 행위 당시 상하의 상황에 비춰볼 때 누구나 그런 행동을 하였을 거라는 사정이나 낭비를 했다고 경제적 파탄이 뜻하지 않는 경우 경제 변제 의무로 야기된 것이라는 사정 등이 인정될 때는 실질적으로 낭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볼 수도 있다. 우리 파산법, 이거 삼백사십육 조입니다. 예전 파산법이에요. 면책 불허의 결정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하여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 경우에도 재량에 의해 면책을 허가하는 길을 털어놓았고 열어놓았고, 이에 따라 실무는 파산자와 관련한 다양한 사정을 참작하여 재량 면책을 인정하였으며 학설도 이를 지지하였다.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통합도산법이죠. 채무자회생법이 일정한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반드시 면책을 허가하도록 하는 한편 파산법 하에서의 실무를 받아들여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 경우에도 재량 면책을 할 수 있도록 근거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나아가서 채무자회생법은 오백육십사 조의 본문 제목을 면책 불허가 사유라고 한 파산법과 달리 면책 허가라고 규정하고 있고, 파산법 하에서 가능하던 면책 절차 중의 강제집행 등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금지 및 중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춰 우리 법에는, 법측에는 기본적으로 갱생설에 가까운 입장이다. 그죠? 재판 실무는 이론적으로 파산법 삼백사십육 조를 갱생설의 입장이면서 사실상 특정설의 입장에서 엄격하게 해석 운용하고 있었다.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볼까요? 대상결정과 원심은 낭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 채무 발생 원인, 즉 자금의 사용처를 주요 인자로 고려한 것으로 봅니다. 채무자가 실제로 채무자의 성실성을 판단함에 있어서는 다른 인자들보다 채무 발생 원인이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만한 것인지 여부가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채무 발생 원인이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만한 것인지 하여 판단한 것은 그 개념 자체가 윤리적이어서 이를 엄격하게 요구할 경우 현대 개인 파산의 주된 형태인 경솔하고 무절제한 채무자를 제외함으로써 실제로 면책의 허용폭을 극히 좁하게 할 우려가 있죠. 따라서 이와 같이 갱생설의 입장에 있어서 형식적뿐만 아니라 실질적 면도 아울러 고려하고 판단의 주체적 대상을 채무자와 같은 생활수준 일반인들을 표준화함으로써 불확정 개념인 낭비를 해석하면서 자의적으로 흐름을 분식시킬 수 있다. 원심은, 일심은 채무자가 채무의 상당 부분을 <clears throat> 가계자금으로 사용했다고 본 반면 대상결정은 대법원은 채무자가 회사 자금 충당을 위하여 은행 대출이나 신용카드를 사용하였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상결정은 여기다 채무자의 영업상태, 회사 운영 악화, 사회적 지위 내지 직업, 주주 겸 대표이사 등을 덧붙여 고려한 다음 채무자의 행위는 낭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행위 당시 상황을 놓고 보면 채무자가 별다른 자산이나 소득이 없는 상태에서 과도하게 대출이나 신용카드 사용을 한 행위가 낭비에 해당한다고 한 원심의 판단은 형식적인 면에서는 수긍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채무자가 왜 그 상황에서 대출이나 신용카드 사용을 하였는지, 채무자와 같은 생활 수준의 일반인이 그 상황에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는지 등을 파고 들어가면 판단은 달라질 수 있죠. 즉 자신이나 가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운영하는 회사의 빚을 갚기 위해 대출이나 신용카드 등을 사용하는 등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죠. 사실은 이런 분들은 뭐 대부분 실무상 이게 내가 아 괜히 또 낭비나 이런 걸로 또 면책 불허가 받는 게 아닌가. 그렇지만 그 뒤에 또 재량 면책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낭비로 면책 불허가를 시키는 경우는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됩니다. 뭐 이렇게 자세하게 뭐 논문 이거 엄청 자세하게 했는데 다 쓸데없는 얘기죠. 어느 정도 그렇죠. 면책 불허가 당해서 낭비 개념을, 자, 결론은 현재의 채무자 이러한 낭비 등 행위로 인하여 현저하게 재산을 감소시키거나 과다하게 채무를 부담하여 결국 파산 채권자 이익을 해하는 결과가 발생돼야 합니다. 이러한 현저, 과대라는 평가 개념도 낭비와 마찬가지로 채무자의 전 재산 상태와 관계에 있어서 사회 통념에 의해 결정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려운 사람, 우리가 뭐 오징어 게임이라는 그 넷플릭스 드라마도 나왔지만 어려우니까 이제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지원하죠. 주인공도 이정재도 이제 파산 상태였는데, 그쵸? 개인 파산하면 인용이 될 텐데 오징어 게임에 참가를 하죠. 근데 거기서 이제 거기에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뭐 신용카드라든가 무슨 사업을 하다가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천차만별이죠. 그죠? 그래서 이 낭비로 인한 것만 딱 띄어서 면책 불허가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고, 뭐 이렇게 뭐 장황하게 이제 판사님이 이제 그 평석을 다른 거는 보통 네 면인데 이거는 여섯 면, 그 다음에 뭐 각주도 엄청 많죠. 독일, 독일에서의 어떤 낭비 사례, 일본에서의 낭비 사례, 우리 사례, 우리의 나라에서의 낭비 사례. 요즘 이제 주식 투자하고 가상화폐가 이제 좀 대두가 되죠. 그죠? 코로나 사태에서 이제 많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낭비와 관련해서 이런 판례 평석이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볼 필요도 없습니다. 예. 한번 쭉 주요 내용을 읽어봤는데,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음, 개인회생에서는 어제도 나왔지만 개인회생에서는 낭비가 면책불허가 사유가 아니죠. 개인파산에서는 면책불허가 사유입니다. 개인회생의 면책불허가 사유는 두 개다. 개인파산은 열 개다. 십 대 이입니다. 그리고 그 십 대 이 중에서 개인회생은 개인파산에 있는 것도 포함되죠. 법에서 정한 의무위반. 그 다음에 허위의 채권자 목록 기재. 이 두 개는 개인파산하고 개인회생도 같죠. 근데 개인파산에서 나머지 또 여덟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파산이 면책불허가 사유가 엄청 높다는 걸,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예전, 오늘 하나 한 것 중에 예전 구파산법에서는 낭비를 과태파산죄로 형사처벌까지 해서 오 년 이하의 징역까지 처할 수 있다는 파산범죄로 봤구나. 그렇죠? 근데 이천육 년 통합도산법 생기면서 면책불허가 사유는 얘는 해당되지만 낭비는, 그 다음에 현저, 과대라는 좀 흔히 말하면 좀 심한 경우를 이제 넣었죠. 낭비 자체도 심한 낭비. 그래서 이제 뭐 채무자의 사회적 지위, 재산 정도, 그 다음에 그 돈의 사용처, 이런 여러 가지를, 그쵸? 이정재가 오징어 게임에서 뭘로 돈을 날렸죠? 뭐 경마도 하고, 그쵸? 그 다음에 주로 이제 경마장에 간 것 같아요. 경마장에, 그쵸? 이혼하고서 딸내미 혼자 키우면서 경마장에 가서 일확천금을 노리면서 이제 번 돈을 다 꼬라박고 엄마 김영옥 돈까지 이제 해서 빚이 뭐 정확하게 일억, 일억 정도 될까요? 더 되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대략 낭비라고 볼 수도 있죠. 그쵸? <clears throat> 아마 파산 면책 들어왔으면은 면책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감사합니다.